실로 엄청난 지각 변동이 축구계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루머가 아닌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입니다. 아시아 축구의 보물이자 프리미어리그의 정상급 스타인 손흥민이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엘에이에프씨에 공식적으로 합류했습니다. 하지만 이 세기의 이적이 남긴 여진이 차에 가라앉기도 전에 아직 잠재적인 단계에 불과하지만 또 다른 폭탄급 소식이 터져 나왔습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절친한 친구이자 전 동료였던 조세 세메두가 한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충격적인 정보를 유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로 씨에이치엠엘에스 이적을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으며 그 행선지는 다름 아닌 엘에이에프씨라는 것입니다. 세메두는 호날두가 위대한 경력의 마지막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고 싶어 한다고 교묘하게 말했을 뿐이지만 축구계의 그 누구도 이것이 우연의 일치라고 믿지 않습니다. 왜 하필 손흥민이 권력의 지형도를 바꾼 직후 마흔의 호날두는 한때 자신이 얕보았던 리그로 갑자기 시선을 돌린 것일까요? 그 해답은 아마도 단순한 축구 선수로서의 결정을 넘어 훨씬 더 복잡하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이 정보의 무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손흥민이 로스앤젤레스에 막 만들어낸 배경을 살펴봐야 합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한국의 국보이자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지닌 아이콘입니다. 팔월 칠일 그가 공식적으로 엘에이에프씨의 유니폼을 입었을 때 북런던에서부터 미국 서부 해안까지 거대한 팬들의 물결이 이동했습니다. 그의 흡인력은 너무나도 막강해서 로스앤젤레스시의 최고 지도자들이 직접 그를 환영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는 리오넬 메시가 엠엘에스에 입성했을 때조차 없었던 전례 없는 영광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미국의 은퇴 후의 삶을 즐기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그는 전성기의 기량으로 지구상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이라는 야망과 클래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충격적인 사건과 함께 리스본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팔월 팔일 한 행사에서 조세 세메두는 호날두가 엘에이에프씨의 잠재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폭로의 핵심 내용은 씨에이의 갈망에 있습니다. 알 나스르에서 그는 왕과 같았고 돈에서부터 찬사까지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도전에 항상 목마른 챔피언의 자아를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혼자서 팀 전체를 이끌고 큰 우승을 차지할 수 없었고 사십 세의 나이에 제국을 천천히 건설할 인내심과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의 아내 정복을 향한 불꽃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으며 그 불꽃에는 그에 걸맞은 발사대가 필요했습니다. 호날두의 마지막 트로피라는 야망을 더 깊이 분석해보면 명확한 논리가 보입니다. 그는 결코 이인자의 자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유형의 운동선수이며 위대한 타이틀로 경력을 마감해야 한다는, 자신의 위대함을 마지막으로 증명해야 한다는 강박에 항상 시달립니다. 그는 자신이 여전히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다고 믿으며 사우디아라비아의 막대한 계약이 진정한 영광으로부터 자신의 발목을 잡도록 내버려 둘 수 없었습니다. 현재 환경에서 알 나스르의 우승 가능성은 심각하게 제한되어 있습니다. 알 이티하드, 특히 알 힐랄과 같은 경쟁팀들의 강력한 부상과 압도적인 선수단 depth는 씨알세븐의 왕좌로 가는 길을 그 어느 때보다 험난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엠엘에스는 갑자기 황금 같은 기회를 열어주었습니다. 그가 즉시 우승을 놓고 경쟁할 수 있는 새로운 전선이며 더 중요하게는 숙명의 라이벌 리오넬 메시와 재대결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왜 엘에이에프씨일까요? 왜 하필 바로 이 시점일까요? 로스앤젤레스는 본래 세계 미디어의 중심지이며 엄청난 관중과 비옥한 시장을 가진 대도시입니다. LAFC 또한 모든 타이틀을 놓고 경쟁할 만큼 강력한 선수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호날두 자신도 메시와의 재회를 암시한 적이 있으며 아마도 그 재회는 같은 유니폼을 입는 것이 아니라 같은 전선 위에서 전 세계 팬들이 다시 한번 세기의 대결을 목격하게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유들에는 여전히 중요한 한 조각의 퍼즐이 빠져 있습니다. 바로 손흥민이라는 이름의 퍼즐 조각입니다. 한국 출신 스타의 흡입력은 너무나도 거대하며 그것이야말로 결정적인 촉매제입니다. 천재적인 안목을 가진 호날두는 손흥민에게서 다른 어떤 엠엘에스 스타도 갖지 못한 것을 보았습니다. 손흥민은 경력을 끝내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이 아닙니다. 그는 화려한 새 장을 시작하기 위해 왔습니다. 그는 여전히 기술과 기량의 정점에 있습니다. 호날두는 손흥민과 같은 월드 클래스 공격 파트너가 있다면 우승 트로피로 가는 길이 상당히 단축될 것이라는 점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그가 자신의 최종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가장 좋고 빠른 기회입니다. 엘에이에프씨에서의 꿈 같은 시나리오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최전방 스트라이커이자 나이를 잊은 골 사냥 기계 역할을 맡은 호날두는 손흥민이 만들어내는 공간으로부터 직접적인 혜택을 받는 수혜자가 될 것입니다. 폭발적인 스피드, 드리블 능력, 그리고 초월적인 전술적 시야를 가진 손흥민은 상대 수비진을 끊임없이 휘저으며 시선을 끌고 골을 떠먹여주는 패스를 공급할 것입니다. 호날두는 더 이상 깊숙이 내려오거나 고독하게 싸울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마무리할 준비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호날두와 같은 킬러의 존재는 손흥민을 득점 부담에서 해방시켜 그가 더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그들은 속도와 힘, 기술과 본능이 결합된 엠엘에스 역사상 가장 무서운 투톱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다면 상업적 및 미디어 효과는 쓰나미급일 것입니다. 티켓, 유니폼 판매, 특히 중계권 수입은 상상할 수 없는 수준으로 급증할 것입니다.
LAFC는 즉시 전 세계 축구의 중심지로 떠오르며 메시의 인터 마이애미마저 넘어설 것입니다. 엠엘에스 리그는 다시 한번 그 위상이 격상될 것이며 경력의 황혼기뿐만 아니라 전성기에 있는 최고의 국제적인 스타들에게도 매력적인 행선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할 것입니다. 물론 현 시점에서 이 모든 것은 아직 가정에 불과하며 어떤 측에서도 확인되지 않은 유출된 정보일 뿐입니다. 하지만 축구계에서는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만약 호날두가 실제로 이 대담한 발걸음을 내딛기로 결정한다면 이는 엠엘에스뿐만 아니라 아시아 축구 전체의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는 아시아 스타 한 명의 영향력이 세계 축구사의 흐름 전체를 바꿀 수 있음을 증명할 것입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역할은 뛰어난 선수라는 위치에서 세계 축구의 지형도를 재편할 권능을 지닌 영웅의 반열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